실차주의 실매물만으로 투명한 중고차 거래에 굴리고 돌리고 중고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오로라 블랙펄 바디 색상의 팔 단 미션의 리터당 구 점 영 킬로미터로 연비 등급 오 등급의 차량입니다. 주행 퍼포먼스를 위해 퍼포먼스 옵션 백구십오만 원을 들여 레드 캘리퍼, 브렘보 브레이크와 십구 인치 휠이 장착된 차량으로 전자 서스펜션으로 이 차량의 특별한 제원은 삼 점 삼 배기량의 터보로 이전 스팅어보다 삼 마력이 상승된 가변 배기 밸브 추가로 주행 시 가속의 배기음이 달라지며 효율적인 연비를 위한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정열적인 느낌의 다크 레드 내장 색상의 차량으로 내부에는 모니터링 백오십만 원을 들여 헤드업 디스플레이, 후측방 모니터, 리모트 삼백육십 도 view가 추가 장착이 되어 있고 내부의 마감 재질을 업그레이드하여 알칸타라 패키지 사십육만 원을 들여 변속기 노브, steering wheel, armrest에 질감 좋은 재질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내부 개방성을 위해 와이드 선루프 팔십만 원이 추가된 차량입니다. 또한 액세서리 패키지 육십팔만 원을 들여 차량 보호 필름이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이상의 옵션이 채택된 차량의 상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차주의 실매물만으로 투명한 중고차 거래에 굴리고 돌리고 중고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국내의 전통 스포츠카인 스팅어 마이스터 이륜 차량으로 삼 점 삼 배기량의 GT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삼 년형으로 이십이 년 십이월에 출고되어 주행거리는 삼만 킬로미터가 조금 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제조사 보증도 남아있어 안심하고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일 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물론 미세 누유도 없습니다. 차량은 언제든지 엠파크 타워에서 보실 수 있고 실차주 실매물로서 수수료 없이 구매하실 수 있으면서 이처럼 좋은 차량의 정보를 믿고 받아보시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서비스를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차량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부 고지할 사항 없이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본닛 상태에서는 그전 차주분이 약간 갈리셨던 모양 같습니다. 스톤 칩이 조그맣게 보여지는 부분인데 영상으로 보일지 모르겠지만 정말 미세한 스톤 칩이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전면부 라이트 부분이나 하단의 몰딩 깨끗한 상태, 운전석의 전면부도 고지할 사항 없습니다.
타이어 휠 상태 체크해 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레드 캘리퍼 브렘보 브레이크가 장착이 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트레드는 얼마 남지 않았네요. 보시는 바와 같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사이드미러 케이스 부분과 하단의 샤크 몰딩 부분도 썬팅 부분도 깨끗한 상태. 뒤쪽 타이어 휠 상태 보시는 바와 같고요. 뒤쪽 트레드는 거의 남지 않았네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남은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C필러에 이은 뒤쪽 펜더 부분 깔끔한 상태 보존이 잘 되어 있고요. 리어 램프 부분과 뒤쪽 후방의 외장재도 깨끗하게 보존이 잘 되어 있습니다. 특히 하단에 듀얼 머플러 부분과 몰딩 부분 깨끗한 상태고요. 가까이 보시게 되면 테이프로 이와 같이 차량 외장을 관리하기 위해 차량 보호 필름도 장착된 차량입니다. 파워 전동 트렁크 적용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뒤쪽 열선 유리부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한 상태고, 안쪽 내부 체크해 봐 드리면 말씀드릴 고지할 사항 없이 깨끗한 상태. 언더 트레이 부분 체크해 봐 드립니다. 언더 트레이 부분도 보시는 바와 같이 간단한 수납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 내부 쪽 안쪽에 배터리 부분과 하단의 실링 부분도 잘 보존된 차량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깨끗하게 작동되는 파워 전동 트렁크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동승석 쪽 체크해 봐 드립니다. 썬팅 부분이나 하단의 몰딩 부분 이상 없이 잘 보존된 차량이고요. 휠 상태 깨끗한 상태입니다. 하단의 문 쪽이나 사이드 미러 케이스 부분 고지할 사항 없이 깨끗한 상태고, A필러서부터 펜더 이르는 부분까지 고지할 사항 없습니다. 앞쪽 휠도 정말 깨끗한 상태 보존된 차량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내부로 들어가서 내부 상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승석 쪽 썬팅 부분과 도어 트림 체크하고 있습니다. 고지할 사항 없고요. 동승석 쪽에도 전동 시트 마련이 되어 있고 시트 상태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한 상태 보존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대시보드 위쪽 부분이나 센터 fascia 어느 곳 하나 고지할 사항 없이 보존 잘 된 차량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운전석 쪽 도어 트림과 썬팅 부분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이와 같이 메모리 시트 적용된 모습입니다. 운전석 쪽 시트 상태 거의 생활감 없이 깨끗하게 보존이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D컷 핸들 상태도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생활감 없이 깨끗하게 보존이 잘 된 차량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Armrest 부분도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블랙박스 투 채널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일열에 보시는 바와 같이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 핸들 열선과 함께 around view 버튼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차량 주행 상태를 유지해주는 오토 홀드 버튼과 드라이빙 모드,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마련이 되어 있고요. 전자 파킹 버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상태 확인해 보시면 정말 깨끗한 상태 보존이 잘 되어 있고요. 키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 컵홀더 부분 또한 휴대폰 충전 패드와 함께 내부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위쪽에 보시게 되면 공조기 모양이 벤츠와도 흡사하죠. 비행기 엔진 후미와 같은 느낌의 다이나믹한 디자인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스티어링 혼 커버와 앞쪽에 대시보드 부분에도 이와 같이 고급스러운 스티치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D컷 스티어링 휠 상태 체크해 봐 드립니다. 깨끗한 상태 보존이 잘 되어 있고요. 변속을 용이하게 할 수 있는 paddle shift와 우측에는 항속 주행을 위한 smart cruise control이 장착이 되어 있고, 옵션을 체크해 보면 운전자 주행 편의, 고속도로 주행 보조와 함께 고속도로 주행속도 자동 조절 버튼 자리하고 있고요. 전방 안전 충돌 방지 보조와 함께 충돌 경고 마련이 되어 있고, 차로 이탈 방지 보조를 통해서 자동으로 차로를 유지해주는 기능 탑재되어 있습니다. 후측방 안전 기능을 확인해 보면 후측방 모니터와 함께 안전하차 경고, 충돌 방지 보조, 충돌 경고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주차 안전을 살펴보면 surround view 모니터와 주차거리 경고, 출차 시에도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로 안전한 후방 출차 도와주는 옵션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는 스마트 자세 제어를 통해서 나쁜 자세로 장시간 운행했을 때 통증이 유발하는 부분을 미연에 방지해주는 스마트 자세 제어 장치가 마련이 되어 있고, 승하차 편의를 보시게 되면 공간을 마련해주는 이지 액세스 기능 탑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차량은 시트가 스포츠 모드로 선택했을 시 자동으로 자세를 잡아주는 시트 채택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스포츠 모드가 아니고 에코 모드였을 때 연료 절약을 위해 엔진과 변속기를 분리하여 독립주행을 함으로써 연비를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는 옵션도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auto defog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안전한 주행 도와드리는 부분입니다. 라이트 부분을 보시게 되면 웰컴 미러 라이트와 야간 주행 시에 대형차가 있게 되면 라이트의 높낮이가 낮아져서 상대방의 시야를 방해하지 않도록 해주는 야간 주행 모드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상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동 상태 부드럽게 이상 없이 작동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Armrest 내부도 체크해 봐 드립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한 상태고요. 표면 역시도 깨끗한 상태 보존이 잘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쪽 도어 트림과 썬팅 부분 체크하고 있습니다. 깨끗하게 보존이 잘 되어 있고요. 여타 오염이나 생활감 전혀 느껴지지 않고 깨끗한 상태 보존이 잘 되어 있는 차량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동승석 쪽 이 열 도어 트림과 썬팅 부분 깨끗한 상태고요. 이 열에도 이와 같이 열선 시트 적용된 모습입니다.
시트 상태 체크해 봐 드립니다. 깨끗한 상태 보존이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일열 트림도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자, 뒤쪽도 별도의 공조기가 마련이 되어 있어서 후석 승차 인원에게도 적극적으로 체온 조절할 수 있게끔 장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하단에 보시게 되면 십이 볼트 파워잭과 함께 휴대폰 충전 포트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Armrest, cup holder 깨끗한 상태고요. 이와 같이 표면 상태도 깨끗한 상태 보존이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차량 어떻게 잘 살펴보셨나요? 오늘 소개해드렸던 차량은 국내 유일의 정통 스포츠카인 스팅어 중에 최신 모델로 스팅어 마이스터 삼 점 삼 배기량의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차량에 대한 총평을 하자면 외관 보셨던 바와 같이 스톤 칩과 휠 데미지 그리고 tread를 감안하여 외관 상태는 약 구십오 퍼센트의 상태라고 보시면 좋겠고, 내관은 영상을 확인하셨다시피 구십팔 퍼센트의 상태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옵션은 총 옵션 가격은 구백육십삼만 원 중에 현재 이 차량은 오백십사만 원의 옵션을 추가 장착을 하여서 오십일 퍼센트의 가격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차량의 엔진 상태와 미션 상태 확인해 본 바에 의하면 현재 상태도 나무랄 데 없이 깨끗한 상태지만 특히 제조사 보증도 잔존한 차량이니 엔진과 미션 상태는 백 퍼센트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가격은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와 연식, 주행거리 그리고 미세누유도 없이 잘 관리된 차량으로서 신차가 사천육백칠십팔만 원 중에 옵션 오백십사만 원의 옵션을 추가 장착하여 오천구십만 원에 출고되었던 차량을 출고가 칠십육 퍼센트의 가격에 제시합니다. 이 가격은 영상 하단의 제목글에서 차량 번호와 제시 가격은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굴리고 돌리고 싶으신 모든 차량에 대한 문의는 저희 굴리고 돌리고 중고차에게 문의 주시면 판매와 구매 걱정 없으리라 생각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다음에도 좀 더 더 좋은 중고차 매물 정보를 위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 다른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